요거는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체크하는 실험기구입니다. 우리 사람 몸은 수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 두 선을, 요 두 단자를 연결하면 소리와 함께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불하고 이렇게 소리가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반 베갯잎 천인데 한번 대보겠습니다. 전혀 전기가 들어오질 않죠. 네, 들어오지 않고 지금 요거는 전기가 통하는 도전사가 들어있는 어싱 제품입니다. 대보겠습니다. 네, 이건 전기가 들어오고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불이 켜지고 소리가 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 제품 해보겠습니다. 전혀 들어오지 않죠. 손 해보겠습니다. 예, 해보겠습니다.